좋아, 오늘 요리, 조리 같은 요리할 제품은 원래는 떡볶이 맛집으로 소문난 석관동 떡볶이 집에서 이번에 제육도 나왔다 그래가지고 한번 야무지게 먹어보려고 쿡방을 한번 <laughs> 진행해보겠습니다. 왜 이렇게 어색하지? <laughs> 지금 제육을 뜯은 상태인데 여기 인생제육이 고기랑 소스랑 좀 따로 줘가지고 제가 그냥 볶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좀 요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요리를 못하는데 이거는 근데 좀 조리에 속하는 거기 때문에 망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그죠? 근데 내가 맨날 제육 막 팩으로 막 쿠팡 같은 데서 시켜 먹으면은 소스랑 같이 와가지고 볶기만 하면 됐는데 이거는 소스가 좀 따로 있어서 좀 특이한 것 같아요. 하루 전에 일단 해동을 시켜놓은 상태라서 바로 투하해 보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 고기가 이렇게 따로 있거든요. 그래서 고기를 먼저 좀 이렇게 굽다가, 고기 먼저 굽다가 소스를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고기가 따로 있어서 고기 상태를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게 좀 좋다. 고기도 지금 빛깔도 좋고 막 원래 양념에 묻혀있는 고기들은 좀 상태 안 좋거나 이런 고기들 많잖아요. 근데 이거는 그런 걸 확인할 수가 있네, 바로. 아니 근데 진짜 특이하지 않아? 제육이 소스가 따로 온다는 게? 신기하네? 그리고 고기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도 나 같은 요리 초보한테는 보기 쉽겠어. 아니 근데 진짜 이게 뭐 멘트가 아니라 이렇게 소스 따로 오는 게 신기해서 그래. 그렇다 해서 번거로운 것도 아니고 그냥 소스 넣고 볶으면 끝이요. 아, 그러면 잘 타지도 않겠다. 소스 나중에 넣으니까 이거. 이거 떡은 그 석관동 떡볶이에 국물 떡볶이 팩이 있거든요. 그 국물 떡볶이에 들어있는 떡이 좀 이렇게 긴 밀떡이에요. 맛있겠죠? 완성. 지금 몇 분 컷 했죠? 10분 컷? 진짜로?
열어. 맛있겠다. 제가 주의사항을 늦게 봤어요. 이게 여러분들 복순도가라는 손막걸리거든요. 손으로 직접 빚은 생막걸리란 말이에요. 그래서 개봉할 때 천연 탄산에 주의하라면서 <laughs> 충분히 흔들고 수평에 가깝게 기울여서 뚜껑을 열고 닫고 열고 닫고 해가지고 천연 탄산을 빼야 된대. 근데 내가 그걸 이제 받았어. 이제 봤어. 그러니까 이게 팍 하니까 여기 샤워기가 팍 이렇게 됐거든요? 님들은 저 같은 실수하시면 안 돼요. 이제 슬슬 19금 한번 걸을까요? 일단, 잠깐만. 19 걸기 전에 제육 맛 좀 보자. 좋은 맛. 역시 내가 해서 개맛있어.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. 짠! 지금 혹시 술 드시는 분들 계세요? 같이 한잔 합시다. Cheers. 이거. Cheers. <laughs> 뭐야? 제가 아까 반병만 먹는다 했나? 그리고 저 오늘 막걸리는 과음 안 할 거예요. 딱 반병 정도만 먹고 참아야지. 개델라. 이거는 반병 가위 안 되는데? 아니, 이거는 반병으로 참을 수 있는 술이 아니야. 아니, 이거 내가 숙제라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존맛인데? 나 오늘 이거 먹고 적당히 먹고 게임 방송할라 했지. 왜냐면은 이게 솔직히 숙제니까 에이, 그냥 한 적당히 반병만 먹고 끝내야지 했는데 너무 맛있어서 안 되겠는데? <laughs> 이거랑 이거랑 너무 맛있어. 조합이 미친 것 같아. 노잼이라 느낀 사람들 다 오늘 술 먹자. 같이.
아, 읍지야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 빨리 와.
야, 읍지야.
일로와! 빨리 와. 이 새끼들이 내가 노잼이야! 노잼이야!
참자, 읍지야. 읍지야, 참자! 읍지야, 너 시집 가야 돼. 근데 진짜, 진짜, 진짜 원래 광고 같은 거 해도 먹고 만약에 진짜 맛이 없어? 근데 여러분 너무 맛있어요 이러면서 꼭 사드세요 하잖아요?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 존맛이니까 진짜로 진짜로 사 먹어봐 보세요, 진짜. 뭔 술이 이렇게 꿀떡꿀떡 넘어가냐? 아, 나 오늘 게임 못하겠다. 안 되겠다. 안 되겠어요. 그냥 한 병 다 마실게요. 죄송합니다. 내가 이거 만약에 그냥 소주였잖아? 그럼 소주였으면 그냥 바로 적당히 한 두세 잔 먹고 바로 닫았어, 진짜로. 그리고 저는 소주 별로 안 좋아해요. 나는 술도 맛있는 거만 좋아해. 맛있는 음식이랑 맛있는 술만 먹는 스타일이야. 가만 있어봐. 막걸리가 두 병이 남아있으니까 내일도 먹고 내일 모레도 먹고. 이게, 아, 이거 보여줘도 되나? 아, 보여줘도 되나? 아, 보여주면 안 돼. 아, 배 튀어나온 거 보여주고 싶다. 아, 진짜 나 지금, 아, 진짜 제가 그림판으로 그릴게요. 사람이 옆모습이야. 읍지의 옆모습. 이런 느낌? 약간 배가 이렇게 됐어. 아, 자, 이게 아니지. 이거지. 응. 나는 C가 아니라 저는 B예요, B. 이렇게. 이 모양이 저는 이렇게 아래로 치우쳐진 그냥 이런 평범한 그냥 이런 C 모양이 아니라 저는 이렇게 툭툭 두 번 튀어나온 B입니다. 어허! 소문자 B! 소문자 B!
플래시, 시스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.
이거를 그러면 내가 이렇게 잡아가지고 꾹꾹 꾹 담아가지고 잡아서 톡.
알뜰살뜰 할 때 게임 안 하고? 7월 솔랭 한 판 할까?
'Cause you are my girl.